뭐야.
아,
그럼.
그 다음에 이제 뭐 100만 원씩 한 3개 기수에서 보내왔어.
어,
이게 전재산이야, 전재.
더 많이 들어와야 돼.
음.
그래야지. 많이 들어와요. 총장님 보너스도 떡값도 만들어드리지.
저희 혹시 한번 일행 오시나요?
예, 한 사람 오는데 좀 있어봐야 돼.
커피 한잔 하러. 아니, 저희 2시에 카페 들어와서 혹시.
예, 예. 아, 2시에 들어가야 돼요?
네네네.
오면 물어볼게요. 뭐 먹을 건지.
네네네.
네, 네. 곧 올 거예요. 5분 내로 올 겁니다. 최민호 장군 사진을.
들어와, 유라. 빨리 와.
어서 와.
아, 또 이거 갑자기 선생님
어, 밥 먹었어? 뭔데?
아니, 왜 갑자기 이렇게 또 집까지 해서.
뭔다요? 어디 못 써, 못 써.
너 지금 뭐 좀 먹을래?
갑자기 갑자기 뭐 있어?
어떡할래?
간단한 거. 나 아침 점심 먹었어.
점심 먹어서? 그러면 커피나 한 잔을 마지막 주 오더를 넣어야 되거든?
그래, 커피나 한잔 먹지. 커피 말고 또 뭐 있어요, 음료수가?
커피나 한 잔.
저희 티 마셔.
커피 말고 이빨 뽑아서.